아, 53억이네. 간다. 야, 이제 진짜 갈게. 야, 돈 따는 거 봐. 안녕하십니까, 메알못 김제국입니다. 이번 계정은 250레벨의 은월인데 주스탯이 고작 2.4밖에 안 돼요. 되게 신기하고요. 현재 목표는 가인슬이랑 이지루시드 솔격이라 하시는데 제가 템을 좀 봐줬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템진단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41 레벨이 많습니다. 뭐 캐릭터가 아주 적은 건 아니네요. 252레벨 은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야, 2차 뭐예요? 안돼. 아, 안 되는데? 5회일 때 이거 보호모드 되는데? 야, 2차 비밀번호를 모르고 있으면 어떡해. 야, 이런 경우 처음이네. 아, 2차 비밀번호를 까먹는 사람이 어딨어. 어? 아니, 들어와줬어. 아야, 방금 나가진다는 거 아니었어? 야, 들어왔습니다. 성공했네요. 유니온 레벨은 6638로 생각보다 낮은 것 같아요. 링크는 현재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 매수가 왜 부족해? 방금 전까지 사냥했는데 왜 63만원이야. 아, IP. 5차 스킬은 제가 확인해봤을 때 그렇게 나쁜 것 같지 않아요? 아, 심볼이 좀 많이 밀렸습니다. 내가 잘못 봤나? 1, 10, 100, 1000, 만, 53억이나. 아, 야, 여러분들! 화내지 맙시다. 인생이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뭐 밀려봤자 한두 개 밀렸겠죠. 아, 몇 개 안 되겠지. 1721, 1510, 1716, 1323, 1749. 이건 max야. 저 지금 심장 뛰고 있나요? 방금 언급을 하길 매수 모아서 뭘 살지 물어보려고 하셨다는데 현재 주스탯 2.4라 했잖아요. 여기서 손해본 주스탯이 진짜 많으니까 저는 다른 거 다 때려치고 이거부터 하라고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템을 확인한 다음에 좀 결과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템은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야, 심장이 터질 뻔했어 지금. 어드벤처 딥다크 크리티컬 링입니다. 크확 15%에 크뎀 5%도 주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죠. 글로리온 링 슈프림입니다. 윗잠재는 21%, 아랫잠재는 공격력 13이 띄어져 있어요. 테네브리스 원정대 반지입니다. 윗잠재 21%, 아랫잠재 힘 16이네요. 이터널 플레임 링입니다. 매획 한 줄에 all stat 6%를 띄워두셨네요. 성배입니다. 100급 이상을 착용하고 계시네요. 골든 클로버 벨트입니다. 120급에 윗잠재 15%, 아랫잠재 공격력 10입니다. 참고로 이제부터 좀 집중해서 봐야 되는 게 현재 목표가 가인슬이랑 이지루시드 솔격이라 했거든요. 심볼만 해결돼도 가능... 아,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메커네이터 펜던트입니다. 120급에 윗잠재 9%, 아랫잠재는 자법이네요. 도미네이터 펜던트입니다. 90급 이상의 잠재는 15%로 괜찮긴 한데 현 시점에서는 찐도미 쪽으로 좀 약간은 생각을 하는 게 좋긴 하겠죠. 앱솔 모자입니다. 깡추 100에 윗잠재
1 309% 아래점제 힘 2%네요. 아래점제 공격력 10이 없네요. 이게 힘 2%보다는 공격력 10이 더 좋을 거라는 판단이 듭니다. 응축되면 결정석입니다. 70급의 윗잠재 9%, 아래잠재는 자법이에요. 아니, 아래잠재가 왜 이렇게 부실해? 블랙빈 마크입니다. 90급 이상의 윗잠재 9%, 아래잠재 힘 2%가 띄어져 있어요. 카루타 상위입니다. 100급의 윗잠재 15%, 아래잠재는 공격력 10이 띄어져 있습니다. 카루타 하이입니다. 100급의 윗잠재 9%, 아래잠재는 공격력 10이 띄어져 있네요. 앱솔 신발입니다. 100급의 윗잠재 15%, 아래잠재 공격력 10이 띄어져 있어요. 앱솔 장갑입니다. 90급의 윗잠재 9%, 아래잠재 힘 2%가 띄어져 있네요. 앱솔 견장입니다. 윗잠재 21%, 아래잠재는 공격력 10이 띄어져 있습니다. 앱솔 망토입니다. 100급의 윗잠재 21%, 아래잠재는 공격력 13이 띄어져 있습니다. 리치마트입니다. 윗잠재 힘 3%, 아래잠재는 자법이네요. 데아시도스 이어링입니다. 100급의 윗잠재 9%, 아래잠재 공격력 10이 띄어져 있어요. 피케인입니다. 2추를 띄워두셨고 알다시피 상당히 좋은 아이템이죠. 이건 또 왜 이래요? 아, 왜 이래요가 아니고 엠블렘입니다. 윗잠재 all stat 6%, 아래잠재는 힘 3%가 띄워져 있네요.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별로 안 좋아? 레전더리 기우제 하시는 건가요? 네 라고. 뭐 레전더리 존버를 타신다고 하니까. 근데 엠블렘 그래도 쓰실 거면 아래점 공격력 3% 정도는 간단하게 띄워줍시다. 보조 무기입니다. 윗잠재 공격력 18%, 아래잠재 공격력 3%가 띄워져 있어요. 이건 아까 확인했으니까 지나갈게요. 그래서 주스텟 2.4입니다. 보공은 249%, 방문은 88%, 수공은 532만에서 591만이 나오네요. 어빌리티 첫 줄은 보공 한 줄을 띄워두셨습니다. 이분이 그리고 저에게 질문하길 보장 세트가 8세트라 9세트로 올려야 할지 아니면 응축을 샤레마로 가서 7세트로 내려야 할지 고민입니다. 50억 정도 모았는데 크뎀 장갑, 자석 펫, 샤레마 중에 고민입니다. 라고 하시네요. 근데 보장 셋을 벌써 깨도 되나요? 본캐가 이제 그 정도 라인업에 서 있는데 구보장이 효율이 좋은 편이라 제가 깨더라도 방어구 부위를 22성을 먼저 돌린 다음에 나중에 이제 보장을 깨라고 하시거든요. 아직은 보장을 깨지 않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네요. 내가 딱 그 정도 커트라인이거든. 아직은 보장이 나을 것 같아요. 지금 훈수가 들어왔는데 이벤링 중에 좀 안 좋은 걸 빼고 그냥 보장 세트를 좀 채우는 게 낫지 않나요? 이터널 플레임링 같은 걸 빼가지고 실블링이나 뭐 고피아 같은 걸 껴가지고 좀 구보장을 좀 맞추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직 샤레마를 가기까지는 힘든 시기 같습니다. 그래가 저한테 크뎀 장갑, 자석펫, 샤레마 중에 고민이라 하시는데 샤레마는 우선 제외를 하고 그럼 50억 정도를 모았는데 크뎀 장갑이나 자스펫 중에 고민이라 하시는데 사전에 확인을 해보니까 하루에 메이플을 2시간에서 3시간 하신다 하거든요. 그 중에서 사냥은 30분, 자스펫이
그건가요? 은월 한정으로는 잡다가 어떤 송편 같은 게 나오거든? 그거 먹으려고 사는 거예요? 간도 주워야 하고 자석펫이 없어서 사냥도 잘 안되고라 하시는데, 하지만 지금은 사지 마세요. 아, 한숨 나오죠? 지금은 원기베리가 풀리고 있는 시점이 아니어서 지금 너무 비싸니까 만약에 산다면은 나중에 한 70억대로 떨어지면 사는 게 맞겠지. 크뎀 장갑, 자석펫, 샤네왕 중에서는 제 생각에는 차라리 지금 장갑을 보니까 힘이 9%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장갑을 크뎀 장갑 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그걸 물을게요. 자석펫이 있고 없고가 보스에서 딜링의 차이가 심한가요? 자석펫 3개 은월 유저 입장으로 딜링은 차이가 심하지 않지만 엄청 편하다고는 하십니다. 그냥 spec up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하지만 지금 이분은 3개 중에서 고민했는데, 야, 이거에 쓰는 거 어때요? 아, 진짜 진심이야. 야, 이거 주스텟 몇이야 이거. 이거만 보면은 숨이 턱턱 막히거든요. 이거에 좀 쓰실 생각 없어요? 좀 설득하자면은 가성비가 좋은 spec up이에요. 일단 다 내려놓고 심볼에다 쓰는 게 어때요? 저는 그래도 존중합니다. 그러면 투표 한번 해보자. 1번 심볼, 2번 크뎀 장갑, 3번 자석펫. 1번, 1번. 제 생각일 뿐일 수도 있으니까. 다들 1번이라고 하시거든요. 제가 봤을 때도 심볼이 맞습니다. 야, 내 손으로 눌러줄까요? 마음이 아플 것 같으면. 제구님이 원하신다면 올려주세요. 아야, 본인이 원해야 돼. 아, 울지마, 울지마. 본인이 선택해주세요. 마음이 너무 아프면 내가 대신 눌러줄게. 네, 올려주세요. 얼마가 사라질지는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메린이 분이 보신다면 심볼이 밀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여드립니다. 스펙도 많이 증가된다는 사실 보여드릴게요. 매용 쓰고 주스텟 2.51이에요. 승우 557만에서 619만. 현재 상황이 before입니다. 과연 이걸 강화하면 돈을 얼마를 썼고 스펙은 얼마나 증가했는지도 확인해볼게요. 자, 그럼 간다. 이게 맞아요. 간다. 야, 이제 진짜 갈게. 야, 돈 따는 거 봐. 오, 야야야, 야야, 잠깐만. 야야, 잠깐만. 자, 돈 다 썼습니다. 20억만 더 꺼냈어. 내가 50억 시작인 거야. 50억 시작. 안 돼! 돈 부족하냐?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애프터 사진은 모자이크 처리가 돼 있을 텐데 저는 정말 놀라고 있어요. 쓴 매수만 검사해볼게요. 심볼업 하는데 41억 6266만 메소를 썼습니다. 심볼이 밀리면 무슨 일이 벌어진지 아시겠죠? 애프터 스펙을 공개하겠습니다. 짜잔! 무려 주스탯이 4천이 증가했습니다. 마음이 좀 아픈데 아플 일이 아니야. 주스탯 4천 증가했다고. 야, 4천을 어디서 얻어? 2.9예요. 야, 신나지 않아? 거기다가 우리가 나중에 이거 심볼 강화까지 더 마무리를 하면은 주스탯 3만이 되는 거예요. 이거 완전 개꿀인걸? 와 하시는데 전 스펙이랑 진짜 제대로 비교를 해드리자면은 전에 주스탯이 25,000이었는데 2.9가 됐고요. 승홍도 557만에서 619만인데 631만에서 701만까지 증가한 거야. 그 다음에 만약에 본인이 41억으로 템을 사더라도 아마 이 정도까지 안 오를 거예요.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돈을 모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본 견해는 이게 전부인 것 같습니다. 제구님, 그러면 심볼 다음으로는 뭘 해야 되죠? 그걸 생각 안 했네. 야, 심볼 다음으로 뭐 하냐? 전지적 김제국 시점으로는 원래라면 보조 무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사를 해보니까 은월은 공격력 효율이 생각 이상으로 좋답니다. 그래서 좀 우선순위를 밀어도 될 것 같고요. 장갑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번 계정 살펴보았는데 41억 매수를 써서 어떻게 보면 좀 마음이 아프지만 이게 맞긴 하거든요. 대신 써드렸는데 너무 상처받지 마시고 이제부터 좀 시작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노멀 루시드 이상까지 클리어 하시고 280레벨 이상까지 달려가도록 합시다.